여섯 번째 콜로키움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지금까지 이제 지표들을 좀 확정하기 위한 이 과정을 계속 갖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윤남진 선생님이 일목요연하게 그동안 신문 언론에 검색한 내용을 주제와 일정별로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도록 엑셀 파일로 좀 지난번에 만들어 주셔서, 그래서 우리 감신대 박승용 학생에게 다시 한 번만 좀 정리해달라고 부탁했고, 그 전에 저희가 다 그걸 받기로 했는데 좀 기회를 오늘에서야 그 친구가 이제 막 보내줬네요. 그것은 출력 중이고요. 오늘은 그 내용도 같이 좀 더 그것을 가지고 윤남진 선생님이 좀 더 정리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그것은 오늘 준비 저희가 자료를 늦게 받은, 오늘에서야 받은 바람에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무튼 오늘은 전체적으로 향후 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결정을 하는 일이 급선무일 것 같은데요. 저희 중에 아무튼 박문수 선생님께서 내일 제일 구체적인 관심을 가지시고 방향을 좀 잡아주셔서 다른 사람이 좀 게으름을 펴도 <laughs> 이렇게는 해야 될 게 그 시간이 되면 이렇게 다 보입니다. 오늘도 박문수 박사님 이런 다른 사람이 할 고민을 한 5배쯤 더 하시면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정에 관한 자료를 간단히 준비해 왔는데요. 아무튼 그래서 이후로 좀 박문수 선생님께서 오늘 진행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 발표를 하겠고요. 여기 지수도출 과정이라고 하는 표, 여기 보면 지금 저희가 어느 단계냐면 후보 지표까지 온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후보 지표를 이제 전문가들에게 보내서 그 적절성을 평가받아서 올해는 최종 지표까지만 선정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는 다 수학의 문제더라고요. 지수하는 과정은. 내년에는 수학자가 <laughs> 들어와야 돼. <laughs> 그걸 올해까지 다 마무리하기에는 현재 일정으로서는 불가하고 또 부실해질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지표를 잘 만드는데 그리고 정교하게 하는 과정을 나머지 기간 동안 진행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저는 윤남진 선생님께서 이 정성평가 그 질문지를 만들어 오신 것을 제가 다시 손을 봤는데요. 나눠드린 여기 보면 윤 선생님께서 보내신 것은 여러 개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 간의 평화도 있고, 또는 이제 시민사회와 종교의 관계, 또는 국가와 종교의 관계 이런 게 또 혼재돼 있어서 이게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리고 대체로 여기 있는 그 지표는 예, 아니요로 답하게 돼 있어서 예, 아니요로 답하게 돼 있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제 정도로 측정할 수 있도록 바꿨고요. 그다음에 이 세 개를 통틀어서 이 첫 번째 종교 간의 평화를 어떻게 평가할 거냐라고 하는 것하고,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것은 종교와 국가, 시민사회 간의 관계, 요걸 차원을 좀 나눴어요. 지금 저희가 1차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은 종교 간의 평화를 얘기하는 것이니까, 종교 간의 평화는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그 10등급 지표를 이분이 이제 5등급으로 만드셨는데, 이 5등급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5단계로 설정을 하고, 이 등급에서 한 그 등급에 5개씩 들어가게 해서 25개로 만든 방식이었고, 그다음 세 번째 페이지 보면은 이 한국,
국가가 5개가 아니라 4개씩
네, 그거는 4개씩이고 앞에는 5개씩이고, 네, 그래서 세 번째 페이지는 종교평화정책은 제도가 한국에 어떻게 돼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건 체크리스트만 하게 돼 있어요.
처음에
이거는 지수에 반영하는 게 아니고 매번 이게 정부나 시민사회 또는 종교가 이런 역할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정도만 체크해서 좀 이거는 그 압력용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갖춰져야 되는데 안 갖춰져 있다. 매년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데도 안 되고 있다 라고 하는 용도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번째에 있는 것은 이번에 전문가들에게 보낼 내용인데, 이것도 이제 다 이런 식으로 바꿀 겁니다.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것도 지금 우리가 질문지를 보내서 전문가들에게 이제 검토를 받아야 될 질문인데요. 처음에 10단계로 만들어서 넣었던 그 지표들이 적절하게 뽑힌 것이냐라고 하는 것의 적절성 여부를 평가를 받은 다음에 다 적절하다고 평가되고 예를 들면 이 등급 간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숫자가 안 맞는 게 있죠. 어떤 거는 5개가 있고 어떤 거는 7개도 있고 3개도 있고 이러니까 이걸 이제 어떻게 맞춰서 할 것인지 그거를 나중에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제로 협의가 되면 이 양식으로 바꿔서 전문가들에게는 이 내용으로 우리가 지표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뽑았는데 이 지표가 적절하냐, 그걸 평가해달라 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질문지를 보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 정성적 질문지도 확정안이 아니고 일단 시안으로 놔둔 것이 이 과정을 안 거쳤기 때문에 바로 설문지로 만들기는 어렵다. 그래서 전문가들에게 평가를 받는 질문지로 다시 먼저 만든 다음에 나중에 이런 형식으로 확정이 되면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첫 번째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제 윤남 선생님이 이제 주셨던 것은 말씀드린 대로 이 정도로 파악하기가 어렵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5점 척도로 하려면은 정도로 물어야 되는데 예 아니요 정도로만 하게 돼 있어서 이 정도로 하다 보니까 좀 서술 형태가 달라지고, 그다음에 이 적절한 질문들이 이게 또 이게 다 차원들이 다른 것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거를 구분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있는 것들이 다 헤쳐모여가 됐어요. 그리고 맨 뒤에 있는 그 조계종에서 하셨던 화쟁위원회에서 만들었던 이것도, 이거 지난번에 하셨던 거, 네, 지난번에 하셨던 것을 토대로 해서 봤어요.
아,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10단계, 10등급으로 했던 것하고 대충 맞춰서 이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1등급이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을 때 제일 안 좋은 상태에서부터 제일 긍정적인 상태, 제일 부정적인 상태, 이 긍정적인 상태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만들었고, 거꾸로 해도 되고 지금 현재 상태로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웃 종교인 간의 충돌로 사망자가 생기는 사건이 증가하였다. 그러면 이제 증가하였다라고 하면 분명히 가치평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정도를 물을 수 있기 때문에 적극 반대다 그러면 안 생겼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있었다. 적극 동의라면 그렇게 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10등급 했을 때 이 물리적 폭력에는 사망, 린치, 테러까지 들어가는 거였어요. 근데 거기에 세 가지만 있으니까 이걸 조금 더 세분하면 좋겠다 싶어서 사망, 테러, 린치하고 테러를 하나로 묶고 가벼운 몸싸움, 그 다음에 이웃 종교에서 불을 지거나 파손하는 일, 좀 공격성이 높은 사람을 향하진 않았지만 그 살상의 위험이 있거나 이런 이 위험이 있는 정도의 행위들을 여기다 포함했고, 그 다음에 이웃 종교 상리물을 파괴하고 모독하는 일이 증가하였다. 그래서 물리적 폭력이 어떤 형태로든지 이게 사람에게든 그 사물에게든 행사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했던 그 1등급, 2등급을 여기다 묶어서 물리적 폭력에 넣었고요.
이 등급의 폭력적 표현은 이웃 종교를 고발하거나 위협하는 사건, 또 욕설을 하거나 모욕하는 것, 또 교리를 왜곡하거나 비하하는 표현, 공공장소에서 이웃 종교 포교를 방해하는 사건, 또 이웃 종교를 비방하는 광고. 그러니까 이것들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던 일이고 또 앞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이고, 이 정도는 직접적인 이제 물리적 폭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이제 근접하는 정도의 것으로 봤기 때문에 등급이 낮았다고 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갈등의 해결이 이제 중간 단계로 가서 종교와 갈등이 발생하면 해당 종교들 사이에 직접 원만한 해결을 도모한다. 윤한 선생님 거는 시민사회나 정부가 같이 개입하는 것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희는 요번엔 종교 간, 요거는 종교 간에만 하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종교 간에 해당되는 것만 하다 보니까 시민사회나 정부가 빠지게 됐다라고 하는 점을 유념해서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종교 간 갈등의 평화적 해결을 위한 관계나 틀을 내부에 구축하고 있고 이를 효율적으로 작동시키고 있다. 이것도 종교 내부에서 하는 일이고, 또 각 종교 단체는 내적으로 종교적 갈등을 예방하기 위한 교육을 시키고 있다. 또 갈등이 발생할 때 시민단체 중재를 요청하는 장치를 마련하고 있고 이를 잘 운영하고 있다. 또 종교 시민사회 정부와 함께하는 종교 갈등을 모니터링하는 체계를 갖추고 있고 이를 잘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요거는 정부하고 시민사회가 들어가긴 하지만 종교가 같이 참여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종교 간에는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친교와 협력. 그래서 지금 갈등의 해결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 단계에서는 뉴스에고 어디고 이게 하여튼 안 나타나고 있는 일이죠. 거의 안 되고 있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고, 친교와 협력은 제 거에서 7등급, 8등급에 해당되는 것들이었습니다. 8등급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종교 간 성직자 및 신도들의 이웃 종교 체험 행사에 참여하는 것, 또 이 이웃 종교 간 중요한 기념일에 축하 메시지나 물품을 보내는 것. 여기서 물품은 화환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웃 종교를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는 일. 그다음에 이웃 종교 간의 사회봉사 목적을 위한 행사를 공동으로 개최하고 있다. 예를 들면 화계사하고 거기 수유리에 있는 세 개의 다른 교단들이 종단들이 함께 협력하는 행사를 매월 10월에 열고 있는 이제 그런 예 같은 것이죠. 그다음에 다섯 번째, 국가적인 의제나 사회 문제에 대하여 공동으로 협력하는 행사를 자주 열고 있다. 이를테면 이런 것은 이제 통일 문제, 대북 지원 문제 이런 데 있어서 함께 하고 있는 일들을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장 등급이 높은 것이고, 이제 이것은 이제 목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웃 종교에게 자신의 일정 물적 지원 자원을 적극적으로 개방하고 있다. 이건 이웃 종교입니다. 그다음에 이웃 종교를 이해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 이를 적극 시행하고 있다. 또 이웃 종교 간의 상호 이해를 위한 대화 및 학술 프로그램을 적극 운영하고 있다. 또 교단의 지도자들 간의 상호 이해를 위해 정기적인 교류 행사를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진리에 이르는 게 다양하다는 입장을 교단적으로 채택하고 있고 이를 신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전문가들이 신문을 보지 않고 당신이 갖고 있는 정보의 수준에서 1년 동안 쭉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체크하게 돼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이렇게 보고 아, 실제로 이렇다는 하는 것을 이 감으로라도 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그 정도 수준에서 체크할 수 있도록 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건 전문가용입니다. 전문가용 그리고 그다음에 종교 간의 평화를 중심으로 만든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종교와 국가 시민사회 간 관계인데요. 이제 종교 바깥에 있는 사람들, 국가나 이제 공무원이나 시민사회 쪽에 계신 분들이 이 종교를 종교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주로 대외적으로 드러나는 일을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겠다. 그러면 주로 바깥에서 눈에 띄는 이 종교인이 아니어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지표들을 통해서 지금 이 실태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그 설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종교와 국가 시민사회 간의 관계입니다. 물리적인 이유 폭력은 종교인이 사적인 이유로 공공시설, 가끔 이제 방송국을 점거하는 일이 생기잖아요. 파괴하거나 점거하는 일이 자주 있다. 자주가 들어간 것은 평가를 등급으로 나누기 위해서 대답하기 쉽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요. 종교와 단체가 사적인 이유로 정부를 상대로 시위를 벌이는 일이 자주 있다. 근데 여기서 사적인 이유라고 하는 것이 조금 제가 이 말을 만들기가 좀 어려워서 대충 이렇게 해놨는데요. 사적인 이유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적으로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일들이 있죠. 이를테면 이명박 정부 초기에 이런 편파적인 편향 정책 같은 거 피웠을 때 공개적으로 시위하고 하는 것들은 되게 공감을 얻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이 사이비 종교로 분류되는 데인데 그런 데서 불리한 보도를 했다고 해서 막 공개적으로 이 방송국을 점거한다든지 시위를 한다든지 정부 청사를 진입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일들을 포함한 것입니다. 사적인 이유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 더 적절한 표현이 있으면 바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인의 사적인 이유로 공무원이나 시민단체의 종사자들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일이 자주 있다. 또 공공장소에서 시민들에게 물리적 폭력을 행사하는 일이 자주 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지표들이 들어가는 것은 그 종교 간의 평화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종교가 사회적 역할을 할 때, 사회적으로 그 행위를 할 때 나타나는 그 모습도 한국 종교 평화에 기여를 한다. 그러니까 다수가 종교가 평화로운 집단이고 실제로 종교 때문에 평안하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험을 한다면 불편하다고 보지 않을까. 그다음에 폭력적 표현은 종교인 공공시설의 방화 또는 점거를 하겠다고 위협하는 일이 있다든지, 또 시민사회 단체를 위협하는 발언을 하는 일, 사적인 이유로 공공장소를 점유하고 시민들을 불쾌하게 하는 일들, 또 위협적인 행동과 언사로 선교 포교 활동을 벌이는 일, 그다음에 갈등 해결은 정부, 시민사회, 종교가 갈등 해결을 위해 협의체를 조직하여 필요시 적절하게 가동시키는 일. 두 번째는 시민사회 종교 또는 종교가 행사하는 폭력에 대하여 적절한 감시와 비판 기능을 활발하게 수행하고 있는가, 그 여부에서 따라서 볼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종교인은 폭력이 발생할 때 시민사회는 적절하게 압력을 행사해 예방을 도모하고 있다. 그렇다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게. 그다음 정부의 물리적 통제보다 적절한 계도를 통해 갈등을 조정하고 종교인들이 이를 잘 수용하고 있다. 그다음에 그러니까 주로 관찰자의 시각에서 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 종교 내부가 아니고 종교인들이 밖에 나가서 하는 행위들만 보고 판단할 수 있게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종교, 정부, 시민, 이 신교 협력은 3자가 상설 조직회를 통해 상호 이해를 도모하고 있다. 또는 정부는 종교와 시민사회 협력 증진을 위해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또 시민사회는 종교 모범 사례들 전파하고 긍정적인 자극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사회봉사를 목적으로 종교가 정부나 시민사회 공동으로 행사를 주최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나타나는 것을 보면 이제 이 바깥에 있는 분들이 볼 때, 이 종교가 평화롭구나, 또는 종교가 이 한국 사회 평화에 기여하고 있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으리라고 보는 것이고요. 이해 권장은 인적 물적 자원을 정부나 시민단체에 개방하고 있는지, 또 각종 교리를 문화를 체험하고자 할 때 교육 체험의 기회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지, 또 시민사회에서 종교를 위한 대화 및 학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지, 또 교단 지도자들 또는 해당 종교인들이 상호 이해를 위해 정기적 교류 행사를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것은 본인이 직접 체험할 수도 있고 또 언론이나 다른 형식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1년 정도로 쭉 이 전문가의 눈으로 계속 관찰하고 있다 보면 이 질문에 대해서 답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이제 봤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제도 구비 현황은 이것은 이제 국가나 정부나 시민사회 안에 이런 것이 구비되어 있느냐. 이건 체크리스트니까 예, 아니요로만 하게 돼 있고 지표하고는 직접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수에 감안하는 거는 이런 게 다 돼 있으면, 제도적으로 이런 게 다 보장이 돼 있으면 이게 한 10% 정도 반영 비율이라면 그 정도 반영할 수 있는 이제 긍정적인 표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정부 조직 산하의 종교 간 혹은 종교 내 물리적 폭력을 방지하기 위한 기구를 설치하고 있다. 또 종교 간 갈등 소지를 없애기 위해 정기적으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다. 또 종교 간 대화 협력 사업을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또 정부 주도로 시민사회, 종교 간 종교평화 지원의 협의기구를 설치 운영하고 있다. 또 특정 기구를 종교를 우대하는 편향정책 시행 여부를 감시하는 기구를 두고 있다. 또 공공재를 특정 종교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다. 또 정부 주도의 종교 간, 종교와 시민사회 간 상호 이해를 도모하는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다. 또 갈등 중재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시민사회가 갈등의 중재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또 종교 간 협의 및 협력기구들이 조직되어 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방향 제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종교 간의 평화라고 하는 것이 종교끼리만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이제 이런 종교 갈등이 많은 나라들의 경우를 보면 대체로 이게 국가나 시민사회가 함께 이게 관여하지 않으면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정부나 시민사회의 방향 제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윤남진 선생님께서 이 뽑아놓으신 지표들이 너무 아까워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것은 제가 이미 만들었던 10등급 지표, 그것을 이번에 전문가들에게 설문을 보내서 적절하게 뽑힌 것인지를 이제 평가받기 위해서 만든 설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